강귤의 애드센스 튜토리얼 7번째 시간. 안녕하세요, 강귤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비아의 도메인과 티스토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비아 사이트로 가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오른쪽 위에 있는 마이가비아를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DNS 관리 툴을 눌러줍니다. 오른쪽에 설정을 눌러줍니다. 도메인 연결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티스토리를 눌러주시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가 만든 도메인 주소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C로 복사해주시고 내 티스토리로 이동합니다. 티스토리는 우리가 첫 번째로 만든 아이디의 첫 번째 블로그로 지난 시간에 첫 글을 썼던 블로그에 적용합니다. 화면을 밑으로 내리면 관리의 블로그가 보입니다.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화면을 밑으로 내려보시면 개인 도메인 설정에 있는 도메인 연결하기를 눌러줍니다. 주소 입력창에 가비아에서 복사한 도메인 주소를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변경사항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DNS 설정 정보를 보시면 확인 완료로 나오게 됩니다. 아직 보안 접속 인증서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시간이 지나면 발급 대기 중에서 발급 완료로 바뀌면서 HTTP가 HTTPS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셨다면 티스토리와 가비아 도메인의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